타이완은 환태평양 조산대에 속해 있습니다. 필리핀판과 유라시아 판이 맞닿은 지점인데요. 이 때문에 타이완 본섬에는 40여 개에 이르는 활성단층이 존재합니다. 지진이 유난히 잦은 이유입니다. 1999년 타이완 난토우현에서 일어난 7.3 규모의 대지진을 꼽습니다. 9월 21일 발생했기 때문에 921 대지진이라고 부릅니다. 이로 인해 2,400여 명이 사망했고 절반 이상 파손된 건축물도 8만 건에 달합니다. 전체 피해액은 10조 원이 넘습니다.
给它切穿以后，它再结合，所以它呢，你如果在 这样子的图纸里面，不是这个感觉啦。
타이완 정부는 1999년 최악의 대지진을 겪은 후 대비 시스템을 대폭 수정했습니다.
好，那这边给各位看一下， 大概都出来大 概90% 所以。
특히 내진 설계를 적용한 건축에 공을 쏟는 모습이었는데요. 정부가 설립한 지진공학연구소에서는 강진에도 견딜 수 있는 내진 설계 기술을 연구할 뿐만 아니라 실제 지진 규모를 재현해 구조물의 적합성 여부를 평가하고 보강합니다. 이러한 지진공학 연구에 투입하는 정부 예산은 한 해 100억 원에 이릅니다.